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 Y rwd 바닥 방음 방진을 할 건데 일 탄 영상으로는 일 열 시트 전부 다 털어내고 센터 콘솔 완전히 탈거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 영상이니 자세히 봐주시고 방음 방진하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자부터 탈거해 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트를 뒤로 쭉 밀어주시고 바닥에 발매트를 빼주실게요. 그 다음에 측면 커버도 빼주셔야 되거든요. 고무 먼저 제거해 주시고 여기도 헤더도 빼주시고 이쪽에 키도 빼주십니다. 빼주시고 저쪽 트레이까지 빼주십니다. 그리고 시트를 더 완전 밀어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별렌치가 굉장히 큰 게 있어요. 여기 이제 티 사십오거든요. 요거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넣고, 이거 아마 한 번도 안 풀어서 엄청 꽉 조여져 있을 거거든요. 넣고 <clears throat> 밀어주십니다. 이쪽도 앞뒤 두 개씩 해서 총 네 개가 있어요. 넣어서 <clears throat> 돌려주십니다. 돌려주시고 이렇게 빼주실게요. 피스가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시트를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등받이를 세워주시고 이 열 쪽으로 가서 피스를 두 개를 더 풀어줄게요. 이 열 쪽으로 보시면 피스가 이쪽에 있어요. 풀어주시고 이쪽도 여기도 마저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피스 네 개를 풀어주십니다. 풀어주시면 이제 시트가 움직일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게 이 시트 밑에 보면은 그 검은색 그 쇠로 된 거 핀이 있어요. 핀이 일단 걸치고 있거든요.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것보다 이 인 일 조로 들어서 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순정 시트 배선이거든요. 이 커넥터를 빼줘야 돼요. 이 커넥터를 한번 빼도록 해볼게요. 여기도 드러내고 다 빼주십니다. 순정 배선을 빼주시고 순정 배선 커넥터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순정 배선을 쭉 따라 올라가시면 순정 시트 배선이에요. 여기 하얀 부분을 누르면서 들으시면 돼요. 그럼 빠지거든요. 요거를 위로 제껴주면 커넥터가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 커넥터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해서 탈거해 주시면 돼요. 빼보도록 할게요. 배선 빼주시고 빼고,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핀 이렇게 빼주시면 의자 시트 이게 커넥터랑 배선은 탈거가 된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의자를 바깥쪽으로 드러내주도록 할게요.
꽂고 눕혀서 살짝 눕혀가지고 옆으로 돌려서 나와요.
네.
그렇게, 예, 예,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시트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 바닥에 살짝 내려주시고 밑에 한번 봐주실래요? 밑에 보면 피스는 여기다 박았고 이 쇠 기둥이 저기 홈에 박혀 있는 거거든요. 이 홈에 박은 다음에 피스가 네 개 박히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피스만 풀고 들어주시면 시트는 탈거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센터 콘솔을 탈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 열 시트는 양쪽 다 드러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콘솔을 완전 분해를 할 거예요. 가장 먼저 여기 측면 커버, 에어컨 필, 필터 갈 때 탈거하는 필터죠. 이쪽을 빼주실게요. 빼주시고 반대쪽도 빼주십니다. 그리고 뒤에 에어컨 송풍구 커버 당겨서 빼주시고, 여기 커넥터 이쪽 거를 살짝 당겨서 당겨주시면 쏙 빠져요. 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 콘솔 하부 커버, 여기는 헤라를 넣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빠져요. 티 이십 별렌치로 이쪽을 풀어주십니다. 풀어주시고 여기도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당기실 때는 여기를 잡고 이쪽을 잡고 뒤쪽으로 뒤쪽으로 당겨주시면 빠져요. 그 다음은 이제 측면 커버 이쪽을 빼주실 거예요. 여기를 헤라로 넣고 제껴주십니다. 그래서 당기면서 여기 쇠, 이게 잘 안 나오면 여기 쇠키가 잡고 있거든요. 여기 이 부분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일자 드라이버로 눌러주시면 얘가 잘 나옵니다. 안 나올 때 여기를 눌러요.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
이 센터 콘솔에 들어가는 피스는 다 이제 티 이십이에요. 그리고 반대쪽도 빼줄게요. 그 다음에 이쪽을 드러내줄 건데, 이거를 뜯을 땐 장갑을 꼭 끼셔야 돼요. 무조건 끼셔야 돼요. 왜냐면 뜯으면서 여기 튀어나와 있는 여기 키에다가 손 여기가 까지거든요. 많이 다쳐요. 장갑 무조건 끼셔야 돼요. 또 애를 한번 놔야죠. 하나, 둘.
차가 들리는데?
그 정도예요?
왜 이렇게 안 빠져?
어, 됐다.
아우, 또 긁혔어 여기 방금. 이게 딱 떼면서 여기에, 여기에 딱 손이 찍히거든요.
진짜 위험하구나.
해라.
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무선 충전 패드 케이블을 빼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케이블 있죠? 아까 전에 송풍, 이 열 송풍구랑 같은 방식의 커넥터거든요. 얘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커넥터가 똑같죠? 이 열 송풍구랑. 이거 무선 충-, 충전 패드 콘솔을 드러낼게요. 다음은 여기 보시면 티 이십 별렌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쪽에 일곱 개예요. 일곱 개 다 풀어줄게요. 반대쪽도 풀어줄게요. 반대쪽은 서콘이에요. 다 뺐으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그 알루미늄 요거 커버를 들어줄 건, 빼줄 건데, 요거는 위로 올리면 빠져요. 그리고 여기 키가 빠진 거는 이대로 놓고 꽂으면 이게 잘 안 들어가거든요. 얘를 뺀 다음에 저 빠진 트림 쪽에다 끼워 주시고 장착을 해주셔야 이따 장착이 편해요. 해주실게요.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커버, 카드키 인식하는 패드거든요. 이것도 빼줄게요. 요거는 헤라로 제끼면 올라와요. 올라오고 반대쪽도 들어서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커넥터가 있어요. 이게 이제 카드키 인식하는 패드거든요. 여기는 눌러서 빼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T, 티 이십 벌렌치가 하나, 둘, 셋, 네 개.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나중에 조립할 때 빼놓고 하시면 피스가 남거든요. 컵홀더를 드러내 줄게요. 이 컵홀더도 키가 잡고 있는 방식이어서 헤라 같은 걸로 제껴줘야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시거잭, 시거잭 전원도 여기를 눌러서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콘솔 안에 라이트죠. 요것도 눌러서 빼주십니다.
이렇게 하고 컵홀더 드러내주시고, 그러면 피스가 또 세 개가 나와요. 요거 피스 세 개 또 풀어줄게요. 그 다음에 측면에 여기 하나, 그리고 반대쪽도 하나. 반대쪽 안 뜯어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여기 티 십 요것도 풀어줄게요. 이쪽 밑에 보면 슬라이드장 맨 위에 상단 보면 피스가 있거든요. 여기를 풀어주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면은 티 십 이제 별렌치 피스가 있거든요. 얘를 풀어주시면 여기 커넥터가 빠져요. 요거를 풀어주겠습니다. 풀면 커넥터가 이렇게 빠집니다. 피스는 분실 위험이 있으니까 빼서 피스 보관하는데 같이 보관해 줄게요. 피스를 빼고 이쪽 배선을 빼주시면 배선이 걸려 있는 거를 빼주세요. 그러면 요 슬라이드장이 나옵니다. 배선이 나와요. 요렇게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콘솔을 통으로 드러내줄 건데, 이쪽에 보시면 십 밀리미터 볼트가 있어요. 요거를 풀어줄게요. 여기 하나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중간에 이쪽에 있거든요. 중간에도 하나 풀어주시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요 아래 하나 있어요. 요 아래 하나 여기까지 풀어주겠습니다. 풀어줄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세 개 더 풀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피스를 여섯 개를 양쪽으로 풀어주시면 그 다음에 이제 콘솔이 들어 나옵니다. 살살 빼시면 되는데, 여기 앞쪽에 배선이 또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배선인데 요거를 다 빼주셔야 얘가 완벽히 나와요. 여기 보시면 이쪽 커넥터 있거든요. 얘가 지금 배, 배선이 타이트해요. 얘를 빼주셔야 얘가 탈거가 되거든요. 이거는
풀고 풀어야 되네 어쨌든.
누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비디도 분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섹시 버튼. 그러면 얘 나올 수 있죠. 그러면 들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센터 콘솔 완전 분해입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모델 Y rwd 일 열 시트랑 가운데 중앙 센터 콘솔을 완전 분해했습니다. 바닥도 싹 드러낸 다음에 방음 작업이랑 방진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일 탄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이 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